십이월에 이 아미코젠 들으면서 어머, 내가 이러이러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를 딱 준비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오늘 한번 그걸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러이러한 게 뭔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개인 맞춤형 시대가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개인 맞춤이라는 개념이 어디까지 확대되냐, 아주 다양해져요. 오늘 이제 처음 오신 사장님들은 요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얘가 신발이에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떤 제품이도 먼저 생산을 하고 진열을 해놓고 소비자가 고르는 시대는 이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발 가게가 없는 거야. 없는 거고요. 뭐만 그냥 측정만 하는 거예요. 발을. 발을 측정하는데 발 모양만 측정하는 게 아니라 뼈 조직까지도 측정 가능하대요. 기술이 그렇게 온 거죠. 그럼 내 발에 딱 맞는 신발이 제작돼서 오는 거예요, 사장님. 색상과 디자인만 뭐 온라인으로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진짜 많은 로드샵들이, 그죠? 문제가 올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이런 문구류 같은 것도요, 만들어 놓고 팔 필요가 없어. 그냥 온라인으로 띄워놓으면 소비자가 어떡하냐면 선택을 하고 색상이랑 모양이랑 디자인이랑 다 주문을 해요. 그러면 제작돼서 나한테 오는 거예요. 찾으러 갈 필요도 없어요. 무조건 배송이죠, 사장님. 이런 시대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에 있는 단어는 customiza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커스터마이징 이런 말도 많이 해요. 온라인에 사장님들이 네이버에 커스터마이징을 쳐보시면은요, 굉장히 많은 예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주문 제작이라는 뜻이에요. 앞으로 시대는 다 이렇게 변화한다 해요. 근데 제가 이제 네트워크를 하면서 고민을 한 거죠. 수많은 회사들이 생기는데 앞으로 내가 가져가야 될 네트워크는 뭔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어야 되지 않겠냐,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 회사가 이렇잖아요. 우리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어? 우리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어? 이런 거로 싸우잖아요. 근데 그런 시대는 간 것 같아요. 제품의 기능들이 너무 좋아지는 거라, 이제 옛날에 비해서. 어떤 성분이 있어서 좋다의 개념이 아니라 소비자라는 사람을 나의 네트워크로 끌어당길 수 있는 뭔가 이 무기 같은 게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에 앞으로 변화하는 시대에 딱 준비되어 있는 게 아미코젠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맞춤을 하겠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볼게요. 저희가 이제 유전자에 관계된 사업을 진행을 할 건데 유전자라는 것으로 미래에 무슨 병이 걸릴 걸 예측한다라고 하는 게 요것이 화제가 됐어요. 이천십삼 년도에 안젤리나 졸리가 병이 걸리지 않았거든요. 유방암이. 근데 유방 절제 수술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가족력이 있어서 이 찝찝한 거죠. 가족력이 있다는 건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어떡하냐면 유전자 검사를 한 거예요. 했는데 유방암 걸릴 확률이 팔십칠 퍼센트로 나와요.
그럼 굉장히 이거 무조건 걸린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걸리기 전에 절제하는 수술을 해요. 과감하죠. 난소도 제거했대요. 예, 난소암도 또 가족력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암을 이제 예방했다 이건데 잔혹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우리는 병에 걸리고 나서 병원을 가서 치료하는 것, 이 시대가 아니라 앞으로 내가 걸릴 병을 뭐 한다? 예측한다예요. 예측을 가능하면 우리는 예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마 예방의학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겠냐. 그러면 이 회사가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데 건강기능식품도 아픈 사람 먹는 개념이 아니라 내가 어떤 병이 걸릴 걸 알고 그걸 예방할 수 있는 식품이 나올 수 있다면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을까요? 그걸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 회사가. 그런데 유전자 검사라고 하는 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장님. 이걸 모르는 분 굉장히 많아요. 저도 몰랐어요. 제가 이제 아미코젠 만나면서 어머, 유전자 검사 제가 시킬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더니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언제부터 허가가 된 거냐 하면 디엔에이를 직접 검사한다는 거, 나나 여러분이나 의료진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전자를 검사할 수 있는, 민간업체에서 유전자를 검사할 수 있는 시장의 허가가 유월 삼십일이라는 건 언제냐면 이천십육 년도예요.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부터 허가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누구나 이렇게 키트 같은 거 만들어서 누구나 검사를 할 수 있는 시장이 열린 거예요. 일 년 반쯤 넘었죠. 이 사람들이 이걸 안다? 모르죠. 그러니까 아니 네가 무슨 유전자 검사를 해? 이런 얘기 많이 하고요. 사람들 약사나 의사들한테 유전자 검사한다고 막 얘기하면 그들이 너무 안 믿지 않아요? 저한테도 파트너가 뭐 별의별 자료를 다 요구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클리노믹스 드린 자료만으로 충분한데 그 잘 검토해봤나 아니나 모르겠지만 못 믿는 거지. 아니 근데 진짜예요. 그냥 민간업체에서 검사하게 풀렸어요, 사장님. 그런데 아미코젠이 클리노믹스라고 하는 유전자 검사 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자회사로. 그러면 클리노믹스가 지금까지는 뭐 했겠어요? 병원에서 의뢰하는 유전자 검사나 국가에서 의뢰하는 유전자 검사나 연구나 이런 걸 주로 했다가 디엔에이를 민간업체에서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아미코젠은 야, 우리가 클리노믹스를 갖고 있으니까 유전자 관련 사업을 해야 되겠다, 보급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지금 유전자 검사 키트라는 거를 만들어내면서 이 시장을 시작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미코젠 퍼시픽이 유전자 맞춤형 비즈니스를 시작한 거예요. 유전자 검사를 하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사장님. 실제로 아미코젠만 하는 건 아니에요. 늘어나고 있는데 다른 회사와 아미코젠의 차이는 뭐라고 보셔야 되냐면 유전자 검사를 한다는 거는 비슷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해서 맞춤형 사업을 한다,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한다. 여기까지 와 있는 건 어디밖에 없다? 아미코젠 퍼시픽밖에 없다. 왜 그러냐면 미리 준비를 많이 했어요.
유전자 검사 기관 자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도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기타 나머지 회사들이 제품을 만들어내는 계속 기술을 가지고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였기 때문에 유전자 검사에 따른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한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솔루션 개발만 해도 삼십 개월의 시간을 투자했다고 얘기를 해요, 사장님. 지금도 이 솔루션을 다양화시키기 위한 쪽으로 굉장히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유전자를 보는 게 더 늘어나요. 예를 들어서 치매를 봐요. 이러면 치매가 내가 걸릴 확률이 높으면 걸리지 않도록 솔루션 드셔야 되잖아요. 이런 걸 회사는 계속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해야 되는 거죠. 보기 전에. 이해하시겠죠? 그걸 미리부터 준비한 회사가 아미코젠 퍼시픽이기 때문에 다른 회사와는 차별적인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미코젠이라는 용어는 라틴어에서 왔어요. 아미코가 친구, 젠은 유전자, 이런 뜻의 회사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천 년 오월에 창업했다라고 돼 있어요. 바이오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회사가 창업된 거는 십팔 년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어떻게 했다? 코스닥 상장을 하게 되는데 이천십삼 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코스닥 상장을 했고요. 기술성 상장이라는 걸 합니다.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술이 있어요. 그게 유전자 진화 기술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바-, 어려운 단어잖아요, 사장님. 사람이나 미생물이나 생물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자연의 상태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거쳐서 진화를 한대요. 진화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유인원에서부터 호모사피언스까지 이렇게 쭉 진화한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서서히 진화하는 거로는 도저히 뭐 그 기술로는 산업에 쓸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는 어떤 걸 개발하냐면 유전자를 빼서요. 실험실에서 수백만 년이 걸리는 진화를 몇 년 만에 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걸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뭐에 쓰냐? 미생물 유전자 진화 기술 많이 써요. 미생물들을 가지고. 그래서 효소를 만들어내는 공법이 굉장히 유명한 회사고요. 그러니까 어떤 제품이도 다 효소 공법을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학적 공정이 들어가지 않아서 매우 천연에 가까운 흡수율이 아주 높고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여기 있었던 건데요. 이분이 신용철 대표가 전체 아미코젠의 대표세요. 전체 아미코젠 대표. 아미코젠은 그동안은요, 특별히 더 알앤디와 생산을 집중적으로 한 회사다라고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미코젠을 잘 모르시는 거는 생산 쪽에 집중된 회사니까 우리가 생산업체들을 잘 알진 않잖아요. 유통업체를 잘 알지 몰랐어요. 그런데 아미코젠이 가지고 있는 규칙, 법칙 중 하나가 삼공일공이라는 게 있대요. 그게 뭐냐면 전체 직원 중에 알앤디, 연구개발 인력을 삼십 퍼센트는 쓰겠다라고 하는 원칙을 갖고 있대요.
그런 다음에 그럼 삼십은 해결됐죠. 십은 뭐냐? 전체 매출의 십 퍼센트는 알앤디 비용으로 쓴다 라고 하는 걸 지키고 있다라고 대표님이 얘기하셔서 제가 들었습니다. 어쨌든 삼공일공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열두 개의 자회사가 다 기술을 가지고 막 연구개발을 시작으로 한 회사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알앤디 쪽에 많이 집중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미코젠이 생산업체였다 그랬잖아요. 아주 많은 회사의 제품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다. 기술 제휴도 했을 거고 직접 제품을 완제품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예전에 먹었던 건강기능식품이나 이런 제품 보면은요, 뒤에 보면은 제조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판매원, 제조원 이게 있죠. 제조원이 아미코젠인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브랜드를 아시게 되면 그걸 보시게 될 거예요, 앞으로. 해서 이 많은 회사들 속에 제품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그래 왔다가 회사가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현재 열두 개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열두 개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 이놈이 얘가 유통하는 회사예요. 아미코젠 퍼시픽이. 근데 이 유통을 일반 유통이 아니라 뭘로 하겠다? 네트워크 유통으로 하겠다고 해서 아미코젠 퍼시픽이 작년 칠월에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럼 지금 몇 개월 된 거죠? 한 팔 개월, 구 개월 차 되고 있는 요, 요, 얘는 신생기업인 거예요. 어제 제가 한 분을 만났는데 일산에서 계속 자기는 막차 타는 걸 했다는 거예요. 암웨이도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하고, 애터미도 요 근래 하게 되고, 그러니까 다 막차를 타고 하니까 어떻더라? 기회가 크지 않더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 되게 쉽게 얘기했지 뭐. 그러니까 막차 타지 말고 시작하는 거 하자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시작하는 거가 잘 되면 기회가 크다는 건 아시죠? 그런데 뭐가 불안하세요? 이 회사가 계속 갈까? 이런 것도 불안하고, 이 회사의 재정적인 거나 이런 것도 부, 불안하실 거고. 근데 아미코젠은 저는 그런 생각을, 저도 왜 그런 고민을 안 했겠어요? 근데 아미코젠 퍼시픽이라는 회사는 출발이지만 이 회사의 근간, 여기는 몇 년 됐다고요? 십팔 년 됐다고요. 한 회사 한 회사 한 회사 한 회사가 완벽히 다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이 절묘하잖아요. 어, 나 이거 잘 되겠다 이 생각이 정말 신뢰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 부분이 아마 사장님들이 신뢰를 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 아미코젠 퍼시픽의 네트워크가 시작된 거는 여러분한테 상당히 기회가 큰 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자회사 몇 개를 소개를 드릴 건데 일단 아미코젠이에요. 아미코젠 그러면 바이오 기업 이렇게 회사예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황사 있을 때 아침에 키토산 드시고 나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키토산이 우리가 먹잖아요. 그럼 내 몸을 쭉 훑으면서 불순물, 필요 없는 물질을 흡착해서 빼주는, 먹어도 햇반을 먹으니 밖에서 먹는 거랑 <laughs> 똑같은 거죠. 그죠? 집에서 뭘 지어서 먹는 걸 아예 안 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 키토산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아요, 사장님.
키토산을 식사 때마다 먹어요. 그러면 왜 화학적인 성분들 있잖아요. 이거 다 흡착해서 빼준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저희 집 거 중에 물티슈가 키토수예요, 사장님. 다른 물티슈는 그냥 물이에요. 세균 번식 굉장히 많을 텐데 저희 거 물티슈인데 대신 사용기간이 짧아요. 완벽히 천연으로만 되어 있으니까 몸이나 이 피부에, 피부를 닦을 때 저희 키토수를 쓰세요. 저희 키토, 저희 물티슈를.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저희 가글, 치약 여기에다 키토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흡착하는 뭔가가 필요할 때 키토산을 쓰게 되는 건데 국내 유일의 천연적 방법으로 키토산을 만들고 있는 회사가 아미코젠 씨엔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이오코젠은 유산균 만드는 회사고요. 클리노믹스가 아까 보여드렸던 박종화 박사가 계신 유전자 검사기관입니다. 우리나라의 유전자를 검사할 수 있는 곳은요, 육백 개도 넘는다고 해요, 사장님. 검사 가능한 곳. 그런데 지금 저희가 하는 것처럼 민간 업체에 간단한 상피세포를 통해서 검사를 하는 이 시장, 디티씨라는 시장을 연 곳이 열한 곳이요. 그 중에 클리노믹스가 있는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열한 곳은 검사하는 기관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 중에 클리노믹스인데, 클리노믹스는 사실은 전 세계 사 대 기업 중에 들어갈 만큼 유전자 기관으로는 유명한 곳이고요. 아까 그 박종화 박사라는 분이 한국인 최초 게놈 분석을 하신 분이세요. 게놈이라는 건 뭐냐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유전 정보를 게놈이라고 해요, 사장님. 한 사람, 한국인 사람의 유전 정보를 분석을 완성한 사람이 박종화 박사다. 박종화 박사가 있는 곳이 클리노믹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데이터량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곳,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클리노믹스가. 그래서 사장님들이 유전자를 검사하는 이 클리노믹스 기관은 신뢰기관이다, 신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산동 바이오테크놀로지는 중국 유통을 담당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스킨메드. 저희가 이제 화장품을 맞춤으로 쓰거든요. 너는 뭐 쓰니? 이렇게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해서 피부에 관계된 유전자를 조사를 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맞춤형으로 제작이 되게 돼 있는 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어떤 걸 쓰는 거예요? 저는 그냥 권영애 거 쓰는 거예요. 각자의 이름으로 제작된 게, 제작된 스킨케어를 쓴다. 그런데 일반 것도 있어요. 만약에 어제도 누가 질문을 하시던데 여드름 있는 아이들은 못 쓰나요? 이러면 저희 아크네 라인이라는 여드름 전용 라인이 있습니다. 사장님.
비비도 여드름 전용이 따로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왜? 특별히 맞춤형을 안 쓰는 사람들도 있는 거니까 있습니다. 일반 제품까지 포함한 전 스킨케어를 만드는 회사가 저희의 스킨메드에서 만듭니다. 근데 스킨메드를, 스킨메드는 원래 화장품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피부를 연구하는 연구기관이었어요. 피부과 의사, 교수님들이 피부 연구하려고 만든 연구기관이었다가 스킨케어를 만들게 됐는데, 그럼 여기서 만드는 스킨케어는 어디로 가느냐? 지금 피부과로 가고 있어요. 우리나라 백삼십육 곳의 피부과로 스킨메드 제품이 유통되고 있다, 판매되고 있다. 아마 나중에 피부과 가실 일 있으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데서 저희 스킨케어를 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킨메드는 우리나라의 스킨케어가 유통하려면 기능성, 안정성 검사를 받아요. 어디에서? 식약청에서. 그러니까 식약청에서 인증은 하지만 검사기관을 두고 있는 거죠. 그 검사기관 중 하나가 스킨메드입니다. 그러니까 피부과학을 연구하는 연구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셀리드라는 회사는 항암 면역 치료 백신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여서 실제로 우리나라의 자궁경부암에 대한 면역 치료 백신을 만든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위암에 대한 면역 치료 백신도 만들려고 하는 임상에 들어갔다고 얘기하고요. 이 회사 가치가 오십억일 때 신용철 대표가 샀대요. 지금 오백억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고 가장 앞으로 유망한 회사 중에 하나가 이 셀리드가 될 거다, 이런 얘기도 하십니다. 이것도 저희의 자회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그린이라는 회사는요, 농약을 만드는 회사예요. 천연 농약을 세계 최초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펄자임은 감태 추출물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그걸 만드는 회사인데 실제로 감태 추출물로 만들어진 건강기능식품이 판매가 시중에 되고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감태 추출물들은 이 펄자임이라는 회사에서 만들고 있다. 이렇게 아미코젠퍼시픽 포함 열두 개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아미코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유전자 얘기로 가볼 건데요. 저희 유전자